안녕하세요. 누구나 쉽게 부자가 되는 채널 코미공티비입니다. 네, 오늘 국내 주식이 이차전지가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폭락이 좀 나왔는데요. 특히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굉장히 많이 빠졌습니다. 제가 어, 요거 기사를 좀 찾아보니까 리튬 가격의 하락 된서리를 맞았다. 그래서 이차전지들이 많이 빠졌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양극재 판매를 선행하는 리튬 가격 하락으로 이차전지가 대략, 대각 급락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여기 보면 기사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에코프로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은 양극재 가격 하락에 대한 우려 때문이었다. 그래서 이제 리튬 가격이 이제 빠졌으니까 양극재 판매 가격도 빠질 것이다, 이런 논리인 거거든요. 이런 뉴스 보고 투자하면 절대로 개 그지 됩니다. 아, 네. 이런 식으로 투자해서는 절대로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뉴스 보고 매매를 하는 습관을 완전히 버려야 됩니다. 이래서 빠진 게 아니에요. 제가 에코프로 차트 분석했었죠. 다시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서 이제 이평선을 깨면서 이제 내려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하락 추세가 시작됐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음봉이 연속으로 바뀌는 건 상승장에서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제 하락 트렌드가 되고 난 다음에 백일선을 지지를 받는 척을 하면서 이제 살짝 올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숏을 잡기 시작했는데 여기서 이제 급락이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만 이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는데 여기는 이제 이제 급락 구간이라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가 지지가 될지 아무도 알 수가 없어요. 저는 일단은 삼백일선 밖으로 나간다고 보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한 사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죠. 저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추세 자체가 하방이라 그런 거예요. 추세 자체가 여기서 고점을 찍은 뒤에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넘게 빠졌습니다. 그러면은 개미들이 어디 물렸냐? 한 요점 물렸을 거거든요. 백이십만 원. 그럼 백이십만 원이 최소한 반토막 가도 육십이라는 거예요. 요 정도에서는 개미들이 패닉 셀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개미들이 진정으로 패닉 셀이 나오려면 사십만 원이 깨져야 돼요. 삼십만 원대는 가야 이제 개미들이 곡소리가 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는 충분히 빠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기적인 이렇게 우하향으로 된 다음에 이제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제가 저는 그러니까 이런 차트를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미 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주봉선인데 오, 십, 십, 이십 해가지고 지금 십 주선을 여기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그런 후에 지금 이십 주선에 안착을 했잖아요. 근데 이십 주선을 한 번도 닿은 적이 없어요. 여기 상승장에선. 그렇죠? 그러면은 상승장에서 한 번도 닿지 않은 애가 나왔다. 닿았다. 이거는 굉장히 안 좋은 시그널이라는 겁니다. 보통 높은 확률로 여기서 급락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차트를 좀 분석하면서, 아, 얘는 이제 좀 끝났구나, 얘는 더 하겠구나, 이런 걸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사실은 이제 좀 숏을 잡아볼 자리죠. 사실 데드 크로스가 나왔을 때 숏을 좀 잡아보는 자리고, 저는 숏을 잡겠다고 구독자 방에서도 알려드렸죠. 그래서 숏도 자, 실제로 잡았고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차트를 좀 분석할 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나스닥 한번 보면서 차트 한번 또 분석해 볼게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늘 이제 프리장에서는 조금 빠지고 있는데 뭐 그냥 약간 개미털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큰 문제는 아니고, 여기 보면은 일단은 큐큐큐 차트 한번 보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큐큐큐 보시면은 이제 나스닥 주봉 보시면 체크해 보면은 지금 일단은 횡보 중이죠. 어, 횡보 중인데 어 약간 처, 처, 최근에 추세가 좀 좋지가 않죠. 특히 저번 주가 좀 많이 빠졌, 빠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삼 주씩 이렇게 좀 빠지고 있는데요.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크게 보면 이게 좀 박스권 움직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기서 이제 횡보 이게 좀 하다가 뭐 살짝 더 빠질 수도 있지만 결국엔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왜냐면은 지금 제가 뭐 매크로 얘기를 잘 하지 않지만 뭐 글로벌적으로 큰 문제가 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사실 매크로적으로 큰 이슈가 없었어요. 뭐 개미들은 또 뭐 에스브이비 사태나 뭐 이런 거를 이제 언급을 하겠지만 여기서 뭐 큰 폭락이 나왔다는데 이 정도는 사실 뭐 큰 이슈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코로나라던가 뭐 리먼 브라더스 파산이라던가 이 정도의 악재가 아니라면은 사실 언-, 주식시장을 하는 내내 들어볼 만한 아주 별거 없는 한 해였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인플레이션 떡밥이나 이제 계속 지루하게 물고 늘어지는 그런 장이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큰 악재가 없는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래서 여기 보면 일단은 여기가 팔월 십팔일 저점인데 팔월 십팔일 저점을 깨진 않았죠. 어, 근데 어쨌든 백일선을 좀 이탈한 상황이고, 여기서 그래도 이백일선까지 굉장한 여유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떨어지더라도 추세가 꺾였다고 보기는 힘들다. 어, 그래서 이제 이게 헤드앤숄더라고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헤드앤숄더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보면 횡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상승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나스닥을 이제 월봉으로 한번 보시면은 나스닥이 상승 추세일 때는요, 어, 하, 이렇게 막 세 달 연속 음, 월봉이 세 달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음봉이. 지금 음봉 벌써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리고 음봉이 굉장하게 꽉 찬 음봉이 하나 지금 나왔습니다. 오, 요번 달은 음봉이라 봐야죠. 웬만하면. 그래서 다음 달에도 음봉이 뜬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하락장으로 봐야 됩니다. 보면 왜냐면은 웬만하면 한 두 달 정도 내로는 양봉이 떴기 때문입니다. 요거는 이제 십자봉이니까 제외를 하고, 여기서도 보면은 세 달 정도로 이제 떨어졌을 때, 이때가 이제 미중무역 갈등 때거든요. 이때도 세 달이었고, 나머지는 보면은 거의 잔잔바리로 거의 이제 한두 달 정도 내로 이제 조정이 되고 계속 월봉으로는 양봉인 경우가 훨씬 많았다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면 그렇죠. 여기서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는 이제 조정달이고 여기는 이제 상승장이거든요. 상승장에서는 보면은 거의 다 양봉이 많죠. 그래서 음봉이 연속해서 세 달이 나올 확률은 상승장에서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음봉이 세 달을 월봉 기준으로 세 번 연속 나왔다는 거는 이제 손절을 고만, 고민을 해봐야 될 자리라는 거지 상승을 보면 안 됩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그래서 월봉이 저는 다음 달에 높은 확률로 양봉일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코인도 마찬가지고 주식도 마찬가지로 생각하는데, 그래서 저는 시월 초에 좀 비중을 좀 크게 담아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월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 TQQQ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많이 떨어졌어요. 월봉상으로 보면은 많이 떨어졌죠. 어, 월봉상으로는 지금 팔월에 저점을 깨고 많이 내려간 상태 맞습니다. 주봉상으로 봐도 사실 이제 추세가 좋진 않죠. 근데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일단은 볼린저 밴드 이제 하단에 맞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할 가능성도, 기계적 반등이 나오고 상승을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이 돼요. 그리고 추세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에이비씨 하락이 좀 마무리되고 다시 이제 상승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어느 정도 어, 저점 매수를 노려봐도 된다고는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떨어지면, 더 떨어지면 제가 봤을 때는 이건 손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추세 매매의 특성상 저희는 이제 올라가면 사고 내려가면 팔아야 된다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반대로 말합니다. 내려가면 사고 올라가면 팔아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어, 이런 수익 실현 마인드로는 장기 투자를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저의 장기 투자 마인드는 올라가면 사고 내려가면 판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매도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 정상이라는 거죠. 근데 이 내려가는 폭이 급격하게 내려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느 정도 이평선을 일단 지켜주고 있잖아요. 지금 이백 일 이평선도 깨지 않았죠. 그러니까 속슬은 깬 상태가 맞는데 TQQQ는 아직 모멘텀이 그래도 좀 살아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SOXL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얘기가 달라요. 어, SOXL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백 일 선을 하향 돌파를 했습니다. 이백 일 선을 전혀 뚫지 못하고 있고요. 추세적으로 봤을 때 지금 티큐에 비해서 확실히 좀 힘이 많이 약합니다. 어, 그래서 얘는 제가 손절을 아마 이게 하게 되면요, 최우선적으로 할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SOXL. 그래서 제가 이제 저는 무지성 장기 투자자가 아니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장기 투자를 할 거지만 하락장에서는 튀겠다는 말을 여러 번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약 이제 나스닥이 힘이 너무 많이 약해지고 튀어야겠다는 생각이 들면은 아마 속스를 최우선적으로 손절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저는 지금 이제 십육 달러 때려가지고 지금은 이제 수익권인데, 제가 볼 땐 제 평단이 내려가면은 이제 음전이 되게 되면 아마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는 생각이 돼요. 어, 그래서 지금 속슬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지금은 어, 상승장의 조정다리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월봉 상태에서 이제 어느 정도 그 두 달 연속 이제 조정이 진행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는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그래서 너무 이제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조정을 한 후에 시월 달에 좀 상승을 하길 기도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테슬라도 한번 보면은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추세가 괜찮은 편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하락 트렌드가 마무리가 되고 나서 여기서 이제 상승 채널이 만들어졌죠. 그러고 나서 결국에는 상승 채널을 깨면서 이제 하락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어, 테슬라도 지금 나쁘지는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테슬라가 이제 그래도 일단은 주봉상으로 봤을 때 이 하단 라인 있잖아요. 하단 라인과 상승 라인은 이게 크게 보면 이 채널 라인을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이 채널 라인 안에서 놀고 있긴 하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자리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제 일봉상으로 봤을 때 보면은 삼백 일이 이백 일보다 위에 있죠. 사-, 이건 삼백 일 선이고 이건 이백 일 선이거든요. 그건 뭐냐면은 이게 역배열 상태라는 거예요. 보면은 얘가 왜 이렇게 되냐면은 테슬라라는 종목 자체가 워낙 이제 이 고점이 높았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역배열이 된 다음에 이거를 다 추세를 돌리지 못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제 이백 일 선이 삼백 일 선 위로 올라와주는 요런 골든 크로스가 나와줘야 이제 완전한 정배열을 이룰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좀 횡보를 해줘야 시간이 좀 필요하다. 횡보를 해줘야 이제 결국에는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러니까 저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는데 테슬라는 올해 절대로 전고점을 넘을 수 없다고 저는 올해 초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초부터 얘기를 했어요. 올해 테슬라 전고점 못 넘는다. 그러니까 전고점을 막 넘, 넘는다는 얘기를 막 여기서도 했었거든요. 삼백 불 갈, 거의 갔었을 때. 근데 그거는 굉장히 틀린 얘기고요. 저는 이제 테슬라가 이제 내년에는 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고점을. 근데 올해는 확실히 좀 힘들고 힘이 좀 약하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게 주도주였기 때문에 어, 이십일 년에 주도주였기 때문에 확실히 지금은 이제 개미를 좀 터는 구간, 횡보하는 구간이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횡보를 한 다음에 올릴 것이다, 이렇게 보고, 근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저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백 불을 깨게 되면, 여기 보면 이백 불에 이평선들이 모여 있거든요. 지금 오십 주선이랑 이백 주선이 모여 있죠. 여기를 깨게 되면 제가 볼 때 패닉 셀이 좀 나와요. 개미들이 이거를 못 버틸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을 때 이백 불에서 백칠십 불 사이 오면 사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 깨면 제가 볼 때 개미들 못 버팁니다. 여기서는 제가 볼 때 삼슬라를 매수해볼 강력한 동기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요 정도는 제가 볼 때 견, 견딥니다. 왜냐면은 이십 주 선에는 아직 안착돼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를 깨고 이백 불을 깨고 내려간다. 그럼 여기는 제가 볼 때 매수를 해볼 강력한 자리다. 매수를 강력하게 들어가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슬라 같은 거요. 삼슬라 같은 거를 강력하게 들어가 볼 자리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온 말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저는 이제 추세 매매를 주로 하는 사람이지만 어, 역추세도 가끔씩 즐겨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써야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결국에는 우리는 이제 추세 추종을 하는 게 원칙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코미공티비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